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일요일 날 찾아뵙고 있는 한정훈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차서요. 지금 그 감기 걸리신 분들이 주변에 종종 심심치 않게 뵙는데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좀 더 오늘 주제는 부동산 시장 강남권. 지금 강남 재건축 시장이 상당히 주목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항상 바로메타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강남 재건축 시장이 움직여야 다른 시장도 움직이는데 재건축 시장이 주춤하게 되면은 다른 시장도 역시 안 좋을 것이다. 그래서 이 재건축 시장의 동향에 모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자, 올해의 재건축 시장 강남권 어떻게 될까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강남이란 지역의 탄생 배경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이것은 지금 그 세종시로 우리가 행정수도를 이전했죠. 상당히 논란 끝에 이전을 해서 세종시가 점점 커가고 있지만 이 강남이라는 곳은 이 70년대 세종시를 지금 이전을 하는, 세종시의 행정부처를 이전을 하는 이런 것들과 비견, 그거보다 더 오히려 더 큰 전폭적인 정부의 지지로 인해서 탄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도심하면 4대문 암만 도심이었거든요. 그것이 이제 강남 중심이 되기 시작했던 이유입니다. 자, 강북을 억제하면서 강남을 키운다. 이게 뭐예요? 강북에 모든 것이 다 몰려 있으니까 사실 이것을 좀 분산시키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해요. 6.25 전쟁 때 한강 다리가 끊겨서 고립이 되니까 그런 것을 피해서 다시 그 강남 쪽으로 뭔가 좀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어떤 게 진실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강북의 유명 고등학교나 이런 것들 다 옮겨가면서 강남을 새롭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외환위기 전까지만 해도 강남과 강북의 차이는 내가 전세를 은행에서 대출을 조금 더 받느냐 덜 받느냐에 따라서 강남에 가느냐 아니면 강북에 사느냐의 차이였을 뿐입니다. 즉 거의 차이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가격 차이도 그렇고. 그런데 이 외환위기 이후부터 많은 기업들이 강남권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강남이 우뚝 서게 된 계기가 됐는데요. 현재 강남은 서울의 전체 직장 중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가 강남 3구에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강남 접근성 참 많이 듣는 얘기죠. 강남 접근성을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강남, 내가 그 직장이 강남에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침에 출근할 때 강남을 빨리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지금 중요한 그런 어떤 요인으로, 부동산 가격의 요인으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은요, 부동산이라는 것은 2013년 이후에 강남 시장 이렇게 보면요, 13년 말에 이제 바닥 찍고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상승을 시작했거든요. 예, 그런 것이 어떻게 해요? 앞으로 도심에다 집을 짓겠다. 도심은 빈 땅이 없으니까 재건축과 재개발, 천상 있는 집 부숴서 새 집 짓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게 이제 재건축 재개발인데 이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시키겠다. 이것이 지금 정부 정책의 방향이고요. 그래서 재건축 연한을 40년에서 30년으로 확 줄였죠. 이러다 보니까 2013년도부터 재건축 시장이, 강남 재건축 시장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1.3 대책, 지난해 11.3 대책으로 인해서 재건축 시장이 타깃이 됐을까요? 아니면 분양권 시장이 타깃이 됐을까요? 야, 일단은 분양권 시장이 타깃이 됐습니다. 그래서 분양권 시장을 지금 규제를 강하게 하겠다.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강남 재건축 시장은 분양권 시장하고는 분양권 전매 제한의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지만 심리적인 영향, 동향을 좀 보자. 이런 지금 추세로 조금 주춤주춤하고 있다. 그래서 시장을 이끌던 재건축 매물들이 1억이 떨어졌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방향으로 보고 있죠. 재건축 시장 더 안 좋을 것이다. 그리고 잠시 지금 숨고르기 후에 다시 회복할 것이다. 이런 얘기죠. 둘 중에 어느 게 맞을까요? 자, 그런데 서울 부동산 시장을 일단 보면요. 지금 올해 들어와서 공급 과잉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공급 과잉이라는 것은 공급 과잉이 되는 지역이 있고 공급 과잉이 아닌 지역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전체로 뭉뚱그려서 공급이 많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 꺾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상당히 그 말이 맞지 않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게 보면요. 서울은 부동산 시장이 공급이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을 해서 이 멸실되는 주택에 비해서 이 공급 물량이 상당히 작다는 것입니다. 이게 2020년도까지는 계속 지속될 것이다. 왜냐하면은 서울에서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이 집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재개발과 재건축밖에 없어요. 이 정비사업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 멸실주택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 즉 공급 과잉에서 서울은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언론을 보고 이 전문가들의 얘기를 듣고 아, 전체 공급 과잉이네. 그러니까 이제 집 사면 안 되겠네. 이게 아니고요. 그런 지역은 사면 안 되는 것이고 공급에서 자유로운 지역은 언제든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강남 3구에 일자리 50% 가까이가 모여 있어서 이런 접근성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래서 항상 수요가 공급보다 많은 지역은 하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강남 재건축 시장의 미래 이렇게 했는데요.
10.13 대책으로 생긴 불확실성, 이것은 일시적이다. 왜냐하면 11월, 12월, 1월은 항상 우리가 부동산 전체 시장으로 1년 시장으로 봤을 때 비수기거든요. 예, 비수기의 대책 영향으로 지금 집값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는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이 걸리더라도 강남은 일반 분양 물량이 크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줄 사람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분양권 전매 제한의 영향에서는 상당히 자유롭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불확실성 때문에 조금 좀 추이를 보자, 이렇게 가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항상 우리가 수요들이 투자 수요가 아니든 내 집 장만하는 수요가 움직이는 시기는 한 2월 중순에서 3월 중순, 1년 동안에, 그리고 9월 달, 이때가 가장 뭔가 사볼까 옮겨볼까 이렇게 수요가 많거든요. 그렇다면 지금이 오히려 우리가 가격이 좀 더 떨어져 있는 지역들을 투자에 적극적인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지금 관망세다, 투자의 타이밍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미 강남권 아파트 높은 가격 형성해서 강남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접근성 좋은 그런 지역들, 이런 지역들로 우리가 또 방향을 잡아보면 좋겠다, 이런 얘기고요. 강남 재건축 시장이 다시 2월이 넘어가면 상승할 것은 기정사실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또 배후 지역의 그 인근 지역의 재건축 재개발 시장도 같이 살아나게 될 것이고요. 주변 일반 아파트의 상승도 끌어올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남들과 똑같이 야, 좀 추이를 좀 지켜보자, 좀 관망하자. 그러다가 또 어느 시점이 지나서 자, 이제 뭔가 투자해볼까? 이것은 일반 사람들의 생각이고요. 우리는 항상 남들이 관망할 때 우리는 투자하고요. 남들이 부지런히 이제 사야 돼, 뭔가 투자해야 돼 할 때는 우리는 매도를 하고 나오는 역발상적인 전략이 필요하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